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어, 어디에 사세요?
대구 장기동 살아요.
예. 어, 원래 나이가 얼마예요?
오십한 살이에요.
오십한 살. 예. 이제 어, 효소를 만나고 너무나 많이 변화돼서 인터뷰를 하고 있는데 어, 본인의 어, 예전 상황을 좀 얘기해 줘 보세요.
음, 마비가 와 있었고, 이천구 년도 시월 팔일 날 마비가 와서, 음, 지금 현재까지 마비가 와 있는 상태였는데, 효소를 육십칠 일째 이제 비우기를 하면서, 어, 죽어있는 신경이 살아나는 것 같고, 어, 옷을 입으면, 음, 이렇게 어깨가 좁아서 칠칠을 입어야 되는데, 근데 칠칠을 못 입고 팔팔을 입는 거예요.
언제 마비 왔어요? 예. 예. 음.
그러니까는 남의 옷처럼 입는 거죠.
네.
예, 그랬는데 육십칠 일 비우고 나니까 육십육 반짜리 옷이 들어가네요.
어. 음. 어. 음.
<laughs>
<laughs>
어,
얼굴도 많이 돌아온 것 같아요.
얼굴이, 어, 그렇지 않아도 입이 사진을 찍으면 삐딱하게 나오고 사진 찍는 거 너무 싫어했는데 요즘에는 사진 찍는 게 재밌어요.
음. 음. 아, 음.
어, 하루하루 변하는 거 느끼고, 어, 요즘, 어, 육십 일 정도 다 되니까 이때 반응이, 면역 반응이 지금 나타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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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몸에 두드러기도 나고 부어, 붓고 빨개지고.
음. 음. 음.
근데 그것도 삼십 분 정도 지나니까 딱 가라앉고, 어, 그래요.
음. 음. 네. 본인이 이렇게 막 돌아오고 있는 모습 보고 또 가까이 있는 분이 또 이제 막 나도 먹겠다 하고 이래 와가지고 효소를 드시고 계시죠.
네.
네. 어. 지금까지 내가 이렇게 느껴보니까 이 효소가 어떤 것 같아요?
음, 이게, 어, 십 대 때는 진짜 건강하니까 효소가 몸에 많아서 이게 이제 아파도 금방 낫고 이런 거 있었는데 삼십 대부터 시작해갖고는 이게 조금씩 조금씩 없어지나 봐요.
음. 음. 음.
근데 사, 이 몸에 효소가 꼭 필요하다는 걸 느꼈, 느꼈고요.
음. 음.
어, 이, 이러, 이러면서 변화되는 게 정말 신기하구나.
음.
어,
혈압이 얼마였는데 지금 어떻게 돼 있어요?
혈압이, 혈압이, 어, 백, 백오십, 백육십 이렇게 나왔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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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효소 먹으면서 혈압약을 끊었는데 지금은 백십구에
음.
뭐 얼마 나오고 맥박은 팔십 얼마, 구십 얼마 이래 나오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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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박은 조금 높은 것 같아, 그죠? 어, 조금 내려오면 좋을 것 같고.
맥박은 조금 빨리, 빨리 뛰는, 빨리 뛰는 편이고요.
예, 예. 예, 예. 어, 예.
근데 혈압은 혈압은 많이 내렸죠.
예.
완전 정상이죠.
어, 완전 정상이에요. 어, 예, 예, 예.
네.
그래요. 그냥 앞으로 계속 해가지고 완전하게 얼굴 이제 각도 똑바로 되고 입술도 똑바로 도로 해가지고 많은 사람을 살리는 어, 건강 전도사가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